TSMC에서 3나노 양산 계획을 취소하면서 아이폰14에도 여전히 5나노 칩이 들어간다는 대만 뉴스가 화제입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수율을 끌어올리며 3나노 공정에 차질이 없다는 발표가 나오자 대만 여론이 시끄러운데요. 관련된 대만 뉴스들의 댓글 반응을 모아봤습니다. 거짓말이지? 궈밍치가 입방정 떠네. 정확히 3나노 양산이 연기된 거야, 취소된 거야? 하반기부터 3나노 양산에 들어갈 수 있다며 갑자기 무슨 일인데. 바이든이 삼성공장 갈 때부터 느낌이 싸하더라. 미국 대통령이 자유롭게 방문할 수 있는 한국이 너무 부럽다. 작년에 장중머우 tsmc 창립자가 삼성전자는 강력한 경쟁 상대라고 말하더라. 삼성도 3나노 상용화는 힘들겠지? 인텔이 배신한 건가? 5나노면 충분해. 아이폰14 A16 칩셋에도 5나노가 적용된다고 하잖아. 내년에 나올 증강현실 헤드셋에는 3나노 칩이 필요해. 파운드리는 TSMC가 꽉 잡고 있긴 한데 솔직히 걱정되긴 한다. 걱정 마. 파운드리에서 TSMC는 독보적이야. 작아진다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삼성도 수율이 나와봐야 알지. 가짜뉴스 아니야? 한국에서 바이든이 3나노 웨이퍼에 사인한 게 이런 뜻이었어? 여전히 파운드리에서 TSMC의 영향력은 절대적이지. 다만 삼성전자가 유일한 경쟁 상대라는 건 경계해야 돼. 하청을 넘어서 설계까지 영역을 넓힐 수 있도록 대만 정부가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돼. 그게 가능하겠냐?